안녕하세요. 15년차 재취업 컨설턴트 간호재입니다. 제가 앞으로 4050 재취업 TV 방송을 시작할까 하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 보면 40대, 50대 직장인들이 1년에 퇴직하는 숫자가 약 한 33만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들 대부분이 이제 재취업을 희망을 하시는데, 실제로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이나 어디 가는 교육기관이나 또는 재취업 관련 서비스 이런 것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그 내용들을 보면 40대, 50대 구직자분들에게 적합하지도 않은 내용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재취업을 희망을 하는데 많은 시행착오도 겪고 또 어려움도 겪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조금 더 빠른 시간 안에 좋은 조건으로 재취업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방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요. 구직자분들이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구직 방법 한 3가지 정도를 좀 알아보고, 그리고 이 구직 방법들의 장단점, 그리고 나에게 좀 더 효과적으로 방법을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구직자분들이 쓰는 구직 방법이 크게 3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잡코리아나 사람인 같은 취업 포털에서 채용 정보를 찾고 지원하는 방법. 두 번째는 이제 아는 주변 사람들에게 취업을 부탁해 오는 방법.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모든 구직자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헤드헌팅 서비스를 통해서 취업하는 방법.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 다 쓰시거나 가장 일반적으로는 취업 포털을 이용하는 방법하고 주변 이제 지인분들에게 취업을 부탁해오는 방법을 가장 많이들 쓰시죠. 그런데 이 방법들이 4050 구직자분들에게는 적합한 부분도 있고 적합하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 취업 포털에서 구직 활동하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 취업 포털의 채용 정보를 찾고 지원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4050 구직자분들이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냐면, 이게 인터넷상에 있는 채용 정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누구나 볼 수 있고 보는 사람 누구나가 지원을 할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경쟁이 치열하게 됩니다. 아마 아무리 경쟁률이 낮다 하더라도 최소한 몇십 대 1, 많게는 한 몇백 대 1까지 되겠죠.
그러면 이게 그 사람을 뽑는 회사 입장에서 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회사 입장에서는 자기네 조건에 꼭 맞는 사람, 그리고 나이는 가능하면 한 살이라도 적은 사람을 뽑게 되겠죠. 그래서 많은 구직자분들이, 특히 한 50대 되시는 분들이 예를 들면은 한 100군데 지원을 했는데도 면접 보라고 연락 오는 데는 한 군데 또는 한 군데도 없다더라. 그 현상이 벌어지는 이유가 바로 이 문제 때문에 그렇거든요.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기업은 자기네가 꼭 맞는 사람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인터넷 그 취업 포털을 아예 이용하지 말란 얘기냐? 그거는 아니고요. 그러면 취업 포털에서 채용 정보를 찾고 지원할 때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게 좋으냐? 이제 이 문제가 남는 거죠. 그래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것은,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묻지마 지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구직자분들이 이렇게 생각들을 하세요. 예를 들면 내가 몇십 군데 또는 100군데 지원하면 그 중에 한두 군데는 걸리겠지. 근데 실제로는 100군데를 지원한다 하더라도 그 각 개별 건수들이, 지원 건수들이 확률이 낮기 때문에 100군데를 지원한다고 하더라도 성공 확률이 낮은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묻지마 지원이 이제 어떤 문제를 발생을 시키냐 하면, 내가 여러 번 지원을 했다가 계속 떨어지게 되면 구직자 입장에서는 무슨 생각을 하게 될까요? 아, 내가 나이가 많기 때문에 또는 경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아, 취업이 안 되는구나. 그런 이제 자신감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것은, 첫 번째는 인터넷에서 채용 정보를 봤을 때, 찾았을 때, 아, 이거를 내가 지원할 거냐 말 거냐부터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채용 정보의 그 지원 자격 요건을 보면 외국계 기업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자세하게 써놓습니다. 예를 들면 7가지, 10가지 우리가 원하는 사람은 이러이런 기준에 맞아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지원 자격 요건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경우에는 지원할지 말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쪽에서 하는 얘기 중에 그 70% 룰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격 요건이 10가지인데 그 중에 내가 7가지 이상 정도만 해당된다. 그러면은 지원을 해도 좋다란 얘기입니다. 반대로 우리나라 기업의 채용 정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자격 요건이 상당히 좀 두리뭉실하게 표현되는 경우가 상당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가능하면 채용 정보에 보면 거기 담당자 연락처가 있으니까 전화를 직접 하셔서 정확하게 어떤 자격 요건의 사람을 찾는 건지, 특히 나이를 이렇게 무관이라고 써놓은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런 경우에도 담당자한테 직접 물어봐서 어느 정도 나이대의 사람들까지 어느 나이까지 지원할 수 있는지 그런 것을 파악한 다음에 지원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지원하기로 결정을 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력서, 자소서 이런 거를 쓰셔야 될 텐데, 그때 이력서, 자소서를 어떻게 써야 될 것이냐, 잘 쓸 수 있느냐, 그거는 다음 다른 꼭지에서 말씀드리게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생각하셔야 되는 것이 뭐냐면 다른 지원자, 경쟁자죠. 경쟁자하고 나를 어떻게 차별화시킬 거냐를 먼저 생각하고 지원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차별화라고 하는 단어만 하나 생각을 하시고 이력서하고 자소서를 쓰시더라도 내용이 확 달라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별화라고 하는 포인트를 보면 이제 구비 서류, 지원 서류가 이력서, 자소서만 되어 있다 하더라도 추가적으로 내 강점을 더 증명, 그러니까 보일 수 있는 자료가 무엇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해서 함께 제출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영업팀장 직무에 지원한다고 했을 경우에 기본적으로 이력서, 자소서 제출을 하지만, 예를 들면 이렇게 보는 건 어떨까요? 영업이니까 기존에 내가 거래해왔던 거래처, 회사 이름들, 그리고 거기 주요 담당자, 개인정보를 밝히면 안 되니까 예를 들면 거래처 구매 담당자가 홍길동 씨라 그러면 홍땡땡, 그리고 그 사람의 직급, 주요 담당 업무, 그런 식의 자료를 예를 들면 엑셀로 정리를 해서 추가적으로 보내는 방법도 함께 고려를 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다른 지원자하고 나를 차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전략적으로 고민하셔서 지원하시는 게 훨씬 더 성공 확률을 높이는 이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쓰는 구직 방법이 지인들 또는 이제 아는 분들한테 취업을 부탁하는 방법이라고 사실은 널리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주변 분들에게 취업을 부탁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은. 근데 왜 그러냐 하면 사실은 이 취업 부탁 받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 취업 부탁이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퇴직을 하고 일자리를 알아보는 중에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구직 중이라는 사실을 알리고 아는 분들이 혹시 그러면 이력서 한번 나 줘봐봐라 얘기를 했을 때, 이런 경우에 대부분은 적극적으로 내가 일자리를 알아봐 주겠다라고 하는 뜻보다는 그냥 인사치레, 체면치레상 한번 줘봐라 라고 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그러면 내가 아는 인맥이나 네트워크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나에게 취업이 도움되는 방향 쪽으로, 그건 이제 다른 꼭지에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 부탁할 때 어떤 내용을 부탁하는 것이냐 하면, 예를 들면 채용 정보를 부탁하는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취업을 부탁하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뭐 A라는 회사에서 이러이런 사람을 찾는다더라. 이제 그런 정보를 들었을 때 그 정보를 나한테 전달해 다오. 요 정도까지만 부탁을 해놓는 거고요. 아시는 분이 그런 정보를 주었을 때 그 다음에 내가 지원하고 팔로우하는 것은 이제 내가 알아서 이제 해야 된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 주변 분들한테 부탁할 수 있는 것은 예를 들면 내가 A라는 회사를 가고 싶은데 그 회사에 대해서 아는 것이 별로 없을 때 혹시 내가 내 지인들 중에 그 회사에 뭐 아는 사람이 있거나 또는 그 회사를 아는 회사의 내부 사정이나 이런 것을 알 경우에 그런 정보만을 좀 알려다오. 이런 식으로 부탁을 해야 부탁을 받는 사람도 부담이 없고 그런 정보를 자기가 알고 있거나 들었을 때 나에게 전달해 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거는 이제 헤드헌팅을 이용해서 그 재취업을 하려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 보면 과거에 내가 이직을 했을 때 이제 헤드헌팅을 통해서 이직에 성공했던 분들이 이제 헤드헌팅 쪽에 많이 의존 또는 뭐 도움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구직자분들이 헤드헌팅에 대해서 약간 조금 뭐 높은 기대 수준 또는 약간 환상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헤드헌터는 구직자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내가 이력서를 써서 그 아는 헤드헌터나 또는 뭐 헤드헌팅 회사에 등록을 해 놓으면 헤드헌터들이 그때부터 나를 위해서 나에게 맞는 채용 정보를 찾고 그걸 나한테 전달해 줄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하는데, 사실은 헤드헌터는 정반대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헤드헌터가 그 수수료를 기업으로 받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헤드헌터는 기업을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A라는 회사에서 우리 이러이런 인재를 찾아주세요 라고 헤드헌팅 회사 또는 헤드헌터에게 의뢰를 했을 때 거기에 적합한 후보를 찾아서 연결시키고 지원을 도와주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헤드헌터입니다. 그러면 구직자 입장에서는 이제 헤드헌터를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헤드헌팅 회사에 들어가, 그러니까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헤드헌터별로 각 전문 분야가 있습니다. 전문 업종이 있다는 얘기죠. 그런 헤드헌터를 좀 찾아서 내 이력서를 보내놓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큰 기대를 하지는 않는 것이 좋다. 즉 어떻게 보면 그냥 내가 여러 가지 구직 방법을 쓰는데 그 중에 하나로 헤드헌팅을 활용한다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또 하나는 헤드헌터들은 아무래도 자기 전문 분야가 있기 때문에 그 업종에 대한 현황이라든지 트렌드라든지 이슈라든지 그리고 어떤 회사들이 있는지 그런 정보는 아무래도 구직자분들보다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정보를 좀 조사하는 역할, 채널 이런 쪽으로 좀 활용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반적으로 구직자분들이 쓰는 세 가지 취업 방법, 즉 취업 포털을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지인들에게 부탁하는 방법, 헤드헌팅을 통한 구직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 방법들을 쓰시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나에게 내 취업에 좀 더 도움이 되는 쪽으로 어떻게 활용하시는 게 좋은지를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4050 재취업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방법을 쓰느냐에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방송을 통해서 나에게 적합한 구직 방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50 구직자 여러분, 취업 성공까지 화이팅입니다.